올림포스 1 10강의 2번입니다. A puppy, 강아지는요, will often cry, 자주 울고요, 낑낑대고요, whimper or howl이니까요, 뭐 낑낑대고 다 울부짖는다라는 거죠. 근데 언제요? When he's left alone이니까 혼자 남겨졌을 때 강아지는 불안해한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This is, 그것은요, 기본적으로 his way, 그의 방법이에요. 강아지의 무슨 방법이요? Calling out for attention이니까요. 관심을 부르짖는, 즉 관심 받으려는 행동이고요. 병렬 구조죠. 또 뭐 하는 행동이냐면요. Calling out to make였죠. 얘는요. 뭐를 하기 위한 행동이냐면요. Make sure는 확실히 하다, 보장하다라는 뜻이죠. That 이하를 보장하기 위함이에요. 그 강아지가. 왜 낑낑댄다? You know, 당신이 아는 거예요. 주인인 당신이 that 이하라는 사실 생략됐죠? 요거를 알아줬으면 하는 바에서 낑낑대는 거예요. 그 강아지가 is there, 거기 있고요. 여기 that이 생략됐지만 여기는 생략 안 했네요. 또 뭐를 당신이 알기를 바라는 거예요. You, 주인인 당신이 have not forgotten about him, 그 아기 강아지에 대해서 잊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실히 하기 위한 울부짖음인 거예요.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 이건 거죠. 그렇죠? 아니, 주인님이라고 하면 좀 요즘 그런가? 반려동물이니까. 아빠, 엄마 이렇게. 형, 오빠, 누나, 언니 저 여기 있어요 라는 거죠. He feels, 그는 느껴요. 그 아기 강아지는 insecure이니까 불안함을 느껴요. 언제요? When he is left alone, 홀로 남겨졌을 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When you are out of the house, 집 밖으로 나가서 he's in his crate니까요. 그의 상자 안에, 아기 강아지가 그의 집 안에 있거나 또 병렬로 걸렸죠. 이번엔 언제요? When you are in another part of the house, 집에 있긴 한데 다른 방에 있고 and he cannot see you, 그 아기 강아지가 당신을 볼 수 없을 때 외로움을 느낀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볼게요. The noise, 여기도 역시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을 뿐이고요. 동사 앞에까지 끊어줘야겠죠. 그 아기 강아지가 만들고 있는 소음, 잡음은요. is an expression, 표현이래요. of the anxiety니까 불안감의 표현인 거예요. 여기도 역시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또 생략돼 있죠. 어떤 불안감? 그가 느끼는 불안감이죠. At being alone이니까 혼자 있는 것에 대해서요. At, 그쵸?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거고요. So, 그래서 그 아기 강아지는 needs to be겠네요. To be taught, 배울 필요가 있어요. 여기 뒤에 목적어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얘는요. Teach가 4형식 동사라서 간접 목적 앞으로 나오고 직접 목적어가 남아 있어요. 자, 아기 강아지가 뭘 배우느냐?
Being alone, 동명사 주어죠. 혼자 있는 것이 is okay, 괜찮다라는 사실을 배울 필요가 있대요. 소리 지르지 마라. 넌 혼자 있어도 괜찮다. 나 곧 돌아올 거야. 이런 거죠. 그렇죠? 강형욱이 되게 잘하잖아요. 그렇죠? 강아지, 강씨. 그렇지. 자, 저 웃음 보셨나요? <laughs> 혜연이 웃음. 뭐야 저거. <laughs> 이런 걸 뭐라고 하지? 그런 웃음을 아, 그거 있는데 되게 좋은 표현이 가소롭다 아니고 아, 아무튼 있어요. 자, 볼게요. You are not actually training. 당신이 실제로 훈련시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얘 5형식 동사로 썼고요. train이요. The dog, 강아지가 to stop. 얘가 목적격 보어죠. 멈추라고 훈련시키고 있는 게 아니에요. Making noise니까요. 소음을 만드는 걸 멈춰. 야, 너 조용히 해. 이걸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You are training him. 그 아기 강아지를 어떻게 하도록 훈련시키고 있다? Feel, 느끼게끔 훈련시키고 있는 거예요. Comfortable이니까요. 편안한 상태를 느끼도록 훈련시키고 있죠. When he is all. 그가 by himself, 혼자 있을 때조차도요. 그리고요. 또 뭐 하는 거였냐면요. Removing, 제거하는 거였었대요. 가르치는 것은요. The need, 만들 필요성을 제거하는 거예요. Make noise니까 소음을 만들 필요가 없다. 만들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제거해주는 훈련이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역시나 강아지가 혼자 있게 되면 소리를 내는 것에 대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였어요. 그런 식으로 내용 정리해 주시고요. 이제 어법 한번 잡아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는 얘 수동태죠. 얘가 leaving 하면은 안 돼요. 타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모양으로 잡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make sure 뒤에 that이 있죠. 그리고 얘는 원래 to make를 했어요. 이런 것도 만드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that이 what이 되면 안 되고요. 접속사니까요. 그리고 여기도 that이 생략됐댔죠? 다시 살아날 수 있고요. 괜찮고요. 그리고 얘는 병렬 구조니까 얘 that이 혹시라도 what이 되면은 안 돼요. 그리고 여기 feels 뒤에 insecurity, insecurely가 되면은 안 됩니다. ly 안 돼요. 이 형식 감각동사요. 그리고 another part, 방에는 장소가 많기 때문에 방이 두 개밖에 없는 방은 없어요. 그래서 the other로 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소리가 지금 뒤에 묶으면 주어와 동사가 사이가 멀기 때문에 수일치 이게 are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됐댔죠. 아까 anxiety 뒤에 that 다시 살아날 수 있고요.
이 부분도 to be가 돼야 된댔죠? 다른 패턴 다 안 돼요. 그리고 얘도 역시나 that이 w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그리고 또 이 부분이 상당히 괜찮아요. 예, to make 하면 안 되거든요. 뜻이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소리를 내기 위해서 멈춘 게 아니라 내던 것을 멈추는 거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얘도 5형식 동사 train을 썼기 때문에 얘 to 부정사만 잡아야 돼요. 혹시라도 feeling이 되면은 안 되고요. feel이 돼도 안 됩니다. to 부정사만요. comfortable도요. 2형식 감각동사라서 comfortably 되면은 안 되죠. 그럼 이제 다른 변형 문제 잡아드릴게요. 연결사부터 볼까요? 연결사가 여기 for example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so 있었어요. 이 부분 이렇게 연결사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빈칸. 빈칸은 강아지가 왜 낑낑거린다? 낑낑거리는 이유는 calling out for attention. 관심을 얻고 싶어서 낑낑대는 거고요. 그리고 그 관심을 얻고 싶다는 건 다시 말해서 무슨 소리인 거예요? 불안감의 표현인 거죠. 불안감의 표현이고요. 혼자 있다라는 불안감의 표현. 여기까지도 보셔도 돼요. 그래서 he feels at being alone. 그리고 그럼 이제 어떻게 돼야 돼요? 배워야 되죠. 그가 혼자 있는 게 괜찮다는 걸 배우는 것이 소음을 없애는 방법이었어요.